오캠에서 녹음을 할 때 이곳에서 소리 녹음 세팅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메뉴가 있는데 이 메뉴에 들어와서 설정을 어떻게 바꾸는 게 좋은 거 아니? 다음처럼 바꾸는 게 좋아요. 자, 여기 보면 단축키가 있는데 여기 단축키가 기본적으로 녹화가 F2로 돼 있고, 그 다음에 일시 중지가 Shift F2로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캡처는 F3, 그 다음에 대상 찾기는 F4로 돼 있어요. 그럼 이 부분인데요. 이때 세 번째, 네 번째 있는 캡처 이 부분을 해제하고 대상 찾기를 체크를 해제해 버리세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위에 있는 녹화 F2를 녹화 이 부분을 여기다 클릭하고 ESC 버튼을 눌러버리고, 그리고서 일시 중지를 F1으로 누르면 녹화를 시작할 때는 ESC로 되고, 그 다음에 녹화를 끝날 때도 ESC, 그 다음에 일시 정지할 때는 F1, 정지했다가 또 계속 녹음을 지속하려면 F1. 그러니까 F1을 눌렀다 또 한 번 누르면 켜지고 또 한 번 누르면 녹화되고, 녹화가 되었다 멈췄다 하겠죠. 이렇게 되면 특징이 뭔가 하니, 지금 현재 어떤 프로그램을 작동할 때 프로그램에는 보통 function key가 다 배정이 돼 있어요. 그 function key가 배정된 거를 충돌이 일어나지 않게 돼요. 대부분이 그렇죠. 왜냐하면 F1이라는 건 어차피 도움말인데 도움말을 누를 일은 없기 때문에 이걸 일시 중지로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녹화가 끝났을 때 어차피 프로그램이 끝나는 거니까 ESC를 누를 일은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 이 키를 ESC와 F1을, ESC를 녹화로, 일시 중지를 F1으로 하면 오캠에서 아주 매끄럽게 녹음할 수 있습니다. 오캠 단축키 재설정을 통해서 아주 빠르게 녹화는 ESC로, 그 다음에 멈출 때도 ESC, 그 다음에 일시 중지할 때는 F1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.